여러분, 종과 증인으로 불렀다는데요. 종은 뭘까요? 그 거북선 밑에 그 노 젓는 군사 표정 기억나십니까? 배 밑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배를 막 저어요. 위에서 왼쪽 노를 저어라 그러면 앞이 안 보이잖아요. 왼쪽 노만 젓는 거예요. 오른쪽 노를 저어라, 오른쪽만 젓는 거예요. 앞이 보이지 않는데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거 종인 거예요. 증인은 내가 본 것, 들은 것, 경험한 것을 말하는 목격자인 거죠. 몰라. 그런데 간다는 거예요. 이게 증인 아니에요? 결국 보이지 않는 일에 순종한 종이 증인이 되어버렸어요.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이겁니다.